밖에 없는 기술이 이 뒤집기거든요.
네.
자, 박정우 선수가 들어서 뒤집기를 한다는 것은 정재욱 선수 전혀 생각을 0.1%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네.
오히려 뭐 들어서 털어내면서 안딸이나 아니면 뱀배지기를 시도하려고 생각했는데 혀를 찌르는 공격, 들어 뒤집기를 시도함으로써 정재욱 선수 당하고 말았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인데요. 두 번째 판이 그렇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의성군청의 박정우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갔고요.
자, 정재욱 장사도 장사 타이틀을 한번 하려면 방어 씨름은 한계가 있습니다.
네.
지금 물론 해서 김성령 선수를 물리쳤지만은 이 체급의 왕자가 되려면 공격적인 씨름을 해야만이 세 판을 가져가야 장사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렇다면 정재욱 선수도 조금 더 공격적인 씨름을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순간입니다.
예.
자, 자세 잡아. 정, 자세 낮춰라. 자,
두 번째 판이에요.
자, 오늘은 뭐 지금 하는 씨름을 봤을 때는 박정우 선수가 지금 왠지 지금 감이 아주 좋게 지금 이어가고 있어요.
자, 다리 한번 살짝 걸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들었어요. 이번에도 뒤집기 시도. 그러나 그대로 뒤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정재욱의 두 번째 판 1대1입니다.
자,
이번에도 지금 뒤집기를 구사를 했었을까요?
그러나 이번에는 박정우 선수 무리였죠. 이미 정재욱 선수가 중심